네, 이 요하이에 유산균이 진짜 살아있는지 대휘,
진영이가 함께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 요하이를 이렇게 이 반으로 쪼개서
이 나이프로 크림을 조심스럽게 걷어내고
네, 이 요하이 크림에 유산균이 이억 마리가 있대요. 이억 마리. 그 다음 우유를 잘 따르고
이렇게 잘 섞어준 뒤에
짜잔!
유산균 발효기에 넣고 하루만 기다리면
짜잔!
우와! 이거 뭐예요? 와, 진짜 요거트네.
어, 플레인 요구르트 냄새.
와, 대박.
진짜 짱 신기해.
와,
이게 요하이인가 봐.
과자.
맛있어 보여.
음, 냄새 좋은데?
아.
아.
응?
음?
응? 이건 이억 마리 유산균이 입안에서 Dancing in the Night를 하고 있어. 이억 마리 유산균이 살아있는 요하이.
여러분도 함께 드셔보세요.
지 대휘,
진영이가 함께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냄새 좋은데? 아.
응?
음?
응? 이건 이억 마리 유산균이 입안에서 Dancing in the Night를 하고 있어.